오른쪽 안 봐도 돼. 나 이제 립 안 밀 거야.
상자 좀 부셔줘요, 거기.
오른쪽 막고 있다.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이거 리사 때문에 헤비를 안 긁을게.
네.
나 오른쪽 간다 이거. 시야 봐봐. 중앙 계속 시야 봐봐.
오른쪽 도일 나비.
왼쪽 네.
도일 나비.
디렉 텔라 왼쪽.
돌 한번 녹이고.
나쁘지 않다.
이제 중앙 왼쪽, 왼쪽 간다 이제 다시.
나 그냥 오른쪽 라인 계속 가.
그리고 오른쪽이거든 나비랑. 얘 긁는다 이거 그냥.
나비 오른쪽.
여기 있네 텔라.
따라왔고.
리사 중앙이었어 방금.
오케이.
나비 가운데.
나 이제 오른쪽 안 밀고 중앙으로 갈 거야.
리사 왼쪽, 왼쪽 여기. 리사 여기.
나 중앙으로 갈 거야.
문 조심해봐.
오케이.
이거 림 먹고. 이거 로 샌드맨 차면 올- 와라.
왼쪽 다 있다.
샌드맨 차면 와.
어, 오지 마. 애들 다 있어 거기. 지금.
빠져봐 빠져봐.
왼쪽 그냥 빠져.
어.
쭉 내려, 라인 쪽으로. 레이튼 튀우면 무조건 우리가 후반에 유리야. 이거.
나쁘지 않다.
저 그냥 개피인 거 먹을 거야.
오케이.
이렇게.
막타면 먹어도 돼.
아 뭐야, 나 국민 꼈어. 좆됐다. 그 사람 아니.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국민 좋아요.
나 일단 어 최대한
나 허리 나왔다. 우선 안 녹아 지금.
지금 안 찌를 거니까.
나비 화상 말고는 안 녹거든.
이거 상대팀 못 걸게 딜러 한번 견제해줘야 돼. 나 오른쪽 시야 보다가 왼쪽으로 바로 가.
라볼로 쓰고 아래로 끌까? 아니면 오른쪽
아래로 끌면 안 돼. 옆으로 오른쪽
오른쪽 끌어야 돼.
이거 텔라가 쓸 거죠?
끌어야 돼.
오른쪽으로 갈게요 그냥.
딜러 오른쪽으로 자리 잡아. 한, 한 명만.
배터리 아니다 아니다. 인도 써볼래 인도?
좀만 좀만 천천히 해봐. 여기 립 나올 거야 좀 있으면.
오케이 체크할게요.
안 죽어.
기다려, 좀만 천천히 해봐.
트루 버프, 트루 버프.
견제만 해봐.
됐어 됐어. 립 다 먹었어.
노란, 지금 원슈 걸려있어요.
왼쪽이거든. 얘네 왼쪽으로 밀려고 한다. 분열 조심하고.
된다.
분닥고.
위에.
뒤돌았고 한번.
대성이 형 룸 센터 빠졌어요.
분열, 분열 빠졌어요? 분열 나한테 빠져. 못 걸게 막아야 돼.
이거 이거 끝나거든 이제. 야 와봐 이거 다 궁 쓸래?
야, 밑에
나 이제 궁 쓸 거거든 이거.
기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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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해.
딱 공격.
이미 먹었고.
야, 죽었어.
야 잠깐만.
아니야, 나 초를 막았다.
이것도 중독이야.
나 뭐야 이거. 에이 그, 없어 없어 얘.
아이고 못 잡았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잡기 당하는 거 에바지. 빠져.
아 나 너무 들어왔다.
스킬 없었어.
아이오비 물었었는데 전자기로 안 됐네.
나 이제 가고 있거든?
나 기억 해냈는데 천천히 해도 돼.
나 이제 태어났어. 나 이제 가고 있어.
천천히. 나 죽었어.
나 안 죽어.
나 죽었어.
안, 안 죽어, 아직.
나 이제 가고 있어.
스텔라 딸피. 스텔라 개딸피.
나 안 죽어. 끝까지 되네, 이거?
안 죽어. 아, 샬롯 절대 안 죽어 이거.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아, 나 죽었네?
존나 천천히
아,
아이고.
다수로
천천히 천천히.
야, 뭐냐, 그래.
아, 근데 좀 에반데.
아니, 스킬 샷 왜 이래, 너네?
나이스.
죄송합니다.
아 이거 기억 캔슬하고 한타 시작한 건데 유리하네.
스킬샷이 아니라, 어.
아, 제가 정상으로 너무 들어간 것 같아요. 나이오비 킥 들어가길래 괜히 했네.
아니, 뒤에 탱커, 뒤에, 아니.
네, 일단 집중하고 들어가지 마봐.
아 괜찮아. 아직, 아직 기회 있으니까 천천히.
얘 견질 없다.
그냥 왼쪽에 림먹으러 갈게요.
나
가방 있어요? 버텨야 되는데, 이거. 가방 없네.
가방 가방 있어. 가방 빠짐.
오케이.
아, 이거 죽어야겠다.
줘.
이거 뒤에서 각 보다가 들어가세요. 너무 막 들어가지 마시고.
오케이, 오케이.
상대 리사라서 쉽게 들어가는 게 힘들어요.
닥치고 내가 설계한 대로 행동.
얘 성장하면 나 못 거든? 방금 전에도 나한테 최소 두 명 이상 붙어야 돼, 샬럿이라서.
휘말려 죽기 싫.
좀만 천천히. 이거 무조건 후반 가면 유리하니까 급하게 딜할 필요 없어요. 우리 지속 싸움에 우리가 더 강한 조합이라. 레이튼이 살면서 플레이하면 돼.
바로 가볼게요.
다시 가죠.
나이오비 일 티, 리사 일 장 이초 이 바, 드렉슬러 일 티,
돌려 빠졌어요.
나쁘지 않.
삼 장 이공.
얘네 모두 안 나왔거든? 아, 둘 다 나왔네, 이제. 왼쪽이다.
천천히 진입. 원슈 버프 걸려있고.
그래, 빠졌어.
레이튼이 뒤보다가 찌르세.
아, 스텔라 안 보여.
그러면 안 보여.
스텔라 밑에서 올라올 거예요. 바깥쪽으로.
근데 빠졌고.
근데 빠지는 타이밍에 찌르죠. 나비 여기, 나비 여기. 스텔라 여기 있다.
확인.
에, 올라올 준비해봐.
야, 기어 잘 당겼어. 기어 세 명.
오케이. 야, 싱크 돌렸다, 돌리라고.
이것도 중독이.
아,
정말 이거? 뺏겼다, 이거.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떴고, 빠져봐.
그,
뒤, 뒤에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살려.
날 너무 말라.
버려, 버려. 나 버리고 그거 팔려.
어, 뭐야. 아, 리...
공지 막아봐.
아, 너무 급하게 들어가나? 선클 쓰면 안 됐나?
쓰면 안 돼.
그러면 안 돼요.
아, 너만 기다리고 있잖아, 애들이.
지금 상대 원딜은 진입 안 해주고 있거든요. 탱커만 진입하고.
응, 너만, 너만 기다리고 있어, 애들이. 너가 발
아,
나 좀 천천히
출발할 때까지.
아이,
진입하셔야 돼요.
네, 제가 아예 그냥 천천히.
제대로 된 걸 내놔.
그냥, 그냥 한타 안 해도 되니까 림 먹고 성장하시고 일단 계속 다 보다가 진입하세요.
끝까지 기다려도 돼. 일 번 키고 그냥 있어도 얘네 쫄아야 된다니까?
이거 립, 립 다 먹어요? 이거 진짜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올라가, 이거. 지금 얘네 한 번 부수고 갈 거거든, 이 타이밍에. 아, 부숴놨네, 이거.
지금 나비도 엄청 잘 다는데 차라리 끌리게 냅두면 안 되는데 자리가 계속 절로 뜨냐 개빡치게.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나스로.
빼자.
빠져봐.
나 오른쪽 림머로 갈게요.
빼야 돼. 그냥 빼, 그냥 빼.
어 빠져. 빨리 죽을 수 있나? 일부러 천천히 잡나?
빨리 죽일게요. 아 빨리 죽인다 빨리 죽인다.
오케이.
네.
사 번 긁으러 올 거야 이거.
아 레이트는 계속 성장해. 한타 안 해도 되니까 무조건 성장해서 막타 싸움 노리자. 샬롯 물렸고.
어.
아직 괜찮아. 나비 좀 아프다.
아이고.
나비가 많이 아프죠?
아우 설명 안 되죠.
아이고.
아 성장하세요 레이트는. 그냥 계속 성장해 그냥.
아 빠져. 도일이랑 견제하지 말고.
어 그냥 견제 안 해도 되니까 계속 성장해서 렙 맞춰요.
어차피 이거 사 번 줘야 돼. 아 이거 얘네 목걸이 벌써 나왔네. 아 이거 너무 너무 던졌어 병진아 초반에.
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거 심지어 나비가 크니까 내가 죽잖아 지금. 딴 건 안 아픈데.
최대한 천천히 들어갔는데 들어간 건데 너무 빨랐.
탱커만 탱커만 잡아요 탱커만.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되고 차라리 열로 들어가야 돼 원슈 먹고.
아.
그러니까 원슈 먹고
그렇게 절대 정면 진입하면 안 돼 레이트 누나.
빼꼼빼꼼만 해도 쟤들이 개쫀다니까? 초열 쓸까 뭐 할까?
야 정면 선클이 가장 위험한 거야. 뒤치 선클이면 모를까. 제가 말했잖아요. 저희가 어그로는 다 끌어줄 테니까 뒤치각을 보든 옆치각을 보든 하시라고.
나 살 것 같은데?
맞는데
아, 죽었네?
너 못 튀잖아.
저 일 티에요, 일 티.
나 죽겠는데?
형 살았어.
어 나이스 살았다.
살았어.
유성 빠졌고.
계속 성장하세요.
유성 빠졌으니까 한타 할만하거든?
음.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이거 그냥 내가 보기에 차라리 그냥 딜러 쪽에 다 다이브 쳐도 될 것 같은데 스텔라 묶으면.
그니까 그냥 근데 너무 정면 진입을 하잖아.
그러니까 정면 진입을 해가지고
트루퍼 운이 안 좋은 것도 있는데 이거 성장 말리면 내가 녹아. 방금 전에 우리가 이길 라인전 이겨놓고
뭐 어떻게든 이겼었어야 돼. 방금 한타 때.
라인전 이겨놓고 지는 게 말이 안 됐는데. 여기서도 트루퍼 한번 먹고 진 게 말도 안 돼. 심지어 방법이었는데.
그 trooper 안 걸리게 최대한 견제해준 건데 어쩔 수 없네.
이거 린이 보면 안 돼. 그냥 도일을 제키를 보고 앞에 세르기도 해줘야 되는데 뭔가 안 됐네.
계속 스텔라 기어는 막아주거든요 제가.
조심해. 이거 스텔라만 오는 거 아니야? 안 아파.
이거 반대로 그냥 역으로 치워도 될 것 같은데? 물로 한두 명만 온다.
지금 딜러 오십이 두 명이고 리사 방 많이 탔거든?
왜
나 이셔, 이어, 이바예요.
좀 빠져요.
네.
빠졌고.
이제 한타 때 그냥 조이 가볼게요 제가.
아니면은 기어.
나쁘지 않.
이거 저도 뭐 줄래요? 어떻게 하지?
줘도 돼. 근데 얘네가 기어도 있어서 올라왔다? 나 아직 안 죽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초월 뻘이야? 초월 뻘이야, 이거?
레이.
쟤 하나 죽었다.
두 명, 세 명.
싱크 대박.
이거 다 싱크?
싱크, 다시, 다시 싱크 이거?
그
이것도 중독이다. 여기가 네 마지막.
누웠어, 누웠어, 누웠어.
오케이.
누웠어요?
더블 킬.
눕힐 수 있나?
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빨리, 이거 빨리 레이트 성장하대. 어떻게 해서.
오케이. 이거 증리 먹었나?
아, 오른쪽 한 번만 봐줘. 라이트닝부터 한 번만 여기 여기 여기.
야, 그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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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그냥 먹어도 돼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옆에 올 것 같은데?
아니.
뭐다 뭐다.
어, 오케이.
시야 보면 절대 뭐다.
나쁘지 않.
돌진한다.
이것도 중독이.
공치야 이거. 조심해 이번에 얘네 얘네 타이밍이다 살짝.
네.
저 궁 없어요. 저 여기 립 먹고 있어 아래.
야 이거 헤비레인 임팩트라서 여기서 긁어도 되거든?
긁어, 긁어. 계속 긁어요. 저 삼 피 나오, 진공 이제 삼 년 나와요. 이거, 이거 부시면. 압박 좀 세게 가.
뛰었다 이거. 멀고 리사 안 보이고.
나쁘지 않.
아, 이거 무조건 후반 우리가 유리하다니.
야, 헤비레인만 뿌릴 거야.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레이트 무조건 성장시켜요, 이거.
아 이거 방목 안 끼고 온 거 너무 짜증났다.
근데 이거 근데 진짜로
날 도울
어.
말렙전에서 나비 초월만 안 맞고 시작하면은 레이트는 절대 안 죽는다니까?
기회를 주지.
이거 얘 방금 전에도 사거리 사거리 믿고 깝치려고 할 거거든? 그거면 조심하자. 우선 제킬이 높긴 높잖아.
저 일단
음 얘네 그냥 하나 찌르고 보니까 찌르자마자 유성이랑 초열로 하나 녹이려고 하거든?
네, 다, 다 그냥 한 번에 진입하는 형식으로 하더라고요.
왼쪽 저기 또 온다.
리무 삼피까지 버티자. 얼마 남았어? 도인?
저 이천이백 원 있어요.
이천이,
그리고 도, 도일 타제탱이다.
이천이백 원 있다고?
이백 원이요.
아.
나는 지금 좀 돈 여유 되긴 하는데 허리 하나 남은 점.
나 말래. 나 말래.
레이팅 키우죠. 상한테 리사 못 컸어요.
아이, 제대로 된 걸 내놔.
나랑 비슷해.
이사, 이, 이장 이모야? 이셔, 이어, 이바. 아, 오른쪽, 오른쪽 먹기 좀 무섭다.
걔네 이제 도일 키우고.
안, 아, 좀 천천히 먹게. 먹을 거면 그냥 살로 잡, 잡고 먹을게, 먹을 거면.
라-
아, 근데 안 먹자, 먹지 말자.
이것도 중독이야.
네.
이거 한 대만 쳐줘요, 대성이 형.
야 야 야 오른 오른 오른쪽 오른쪽이야. 얘네 오른쪽이야. 소리 들려.
어 저기 그럼 왼쪽 도일 하나, 도일 하나.
어 왔어 왔어 왔어. 분량 빠졌고.
누가 재물이 될 텐.
앞에 물지.
거, 그쪽 물어도 돼. 그쪽 물어도 돼. 레, 여기 있었어.
그때 물었으면 되는데 지금은 이제 왔다 애들.
오케이.
버프 뭐야? 전지.
음 네.
레이팅 공 거의 다 나왔네.
교환 제가 먹을게요. 잠깐만요.
나 오른쪽 헤비레인 뿌리고 올게.
이것도 중독이야.
야, 왼, 왼쪽에 있다 이제.
나 이제 삼 초 나왔어. 나 이제 원슈값만 볼게.
이거 한 번 더 먹어주실?
제가 먹을게요, 내려가서.
아이고 아직 헤 헤비 오케이.
쟤도 도일 리사 키우는.
이것도 중독이야.
도일 키울 거야 아마 키우면. 도일 세팅 뭐냐 이펙트 세팅이네 레이더에.
그 트루퍼 싸움 유리하게 가져갔다는 소리죠. 저 방 다 탔어요. 허리까지 나옴.
누가 재물이 될 텐가?
스텔라 여기 있고. 불창.
네.
나 원슈값은 있어. 우리 가방 나왔어. 가방 없어.
이것도 중독이야.
천천히.
나이오비 리사 오른쪽에 있었어. 방금 세 명, 네 명.
이거 가방 있으니까 살짝 빠져봐봐.
네, 저 가방, 저 가방 빠졌어요. 천천히.
값 좀.
에 너무 붙어있지 말고. 마 몸빵에서 에 콩불이야. 살짝 찌르려고 한다.
아, 나 레이더 킬값만 백 원만 있으면 키는데.
빨리.
이것도 중독이야.
이거 먹어 드세요 이거. 레이팅 먹고.
이거 단식 치는 거 안 좋죠?
음 치지 마.
오케이.
나 이거 오른쪽 하나 먹으러 갈게.
샬럿 니오비 나옴.
예. 살짝 위험하게 갔는데 괜찮아.
여기 왔다 왔다. 리사 왔고. 스텔라 가두고. 스텔라 빠졌어요.
이거 빠졌다. 얘로 빠져야 돼.
이것도 중독이야.
상한테 리사 레이더 이거. 저도 레이더 온 했어요.
나 원슈값 있어.
오케이.
스텔라 온다.
오, 오른쪽 스텔라 있어. 나 왼쪽으로 올라갔어.
이것도 중독이야.
이거 뒤에 오는 탱커 잘라도 되거든요. 일단 돌 물었고.
재물이 될 텐가?
자, 조심해.
리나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천천히 천천히.
얘 기어 키퍼거든? 여, 이쪽에 있다, 텔라.
좀 빠지죠.
조심해. 이거 오면, 오면 얘 압박할 거야, 얘네.
이것도 중독이야.
아, 까비.
저 일버 있어야지.
싸우는 거 안 됐다.
전지, 전지 개피야, 전지 개피, 전지 개피.
에이, 도대체 못해, 이거. 에이, 이거 트루퍼 먹어봐, 이거.
괜찮아요.
야, 이거 씨.
트루퍼 먹으면 돼. 그거 먹었어?
먹었다. 오케이.
나 잡기 중이야. 나 스텔라한테
야, 레이튼, 레이튼
에, 에, 얘
잡기 당했어.
조심해.
트루퍼 먹어봐, 이거.
레이튼 살려야 돼 지금. 레이튼 뒤에서 탱 녹여, 탱 그냥.
나이스.
빼봐, 빼봐, 일단 빼봐, 좀.
간다? 살짝 빠져봐.
어, 죽으면 안 돼.
맞아.
전지라서 이거 괜찮아.
아, 이거 스안치아 너 스페이스바 없었냐?
어, 실쿨이었어.
야, 없었어 이게 그 들어갔고.
아, 너, 나, 너 있었으면은 이거 한타 몰랐는데.
드래기가 자꾸 분열을 나한테 노리네.
조금씩 피 깎아, 피 깎아, 이거. 나 안 죽어, 안 죽어. 앞에 볼게요.
어.
너무 가지마, 너무 가지마. 린 너무 가지마, 지금.
놓치냐?
뭐하냐?
<laughs> 뭐해? <laughs> 좀 웃겼다.
놓쳤어?
아, 저, 아,
아, 가지마, 가지마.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어, 여기까지 왔어. 아 이거 놓친 거 좀 아 에바였다 살짝.
아, 저,
어, 왜 놓쳤어, 너?
이거 안 놓쳤으면 사 단계가 우리 건데 놓쳐 갖고
아,
어,
여기서
애매해졌어.
에반데?
벌어지는 일 절대 우연이 아니야.
아, 음, 근데, 아, 잘, 잘 피하네. 아, 내가 신발이 하나 더 있었으면 됐을 것 같은데, 일신이라서.
아, 신발,
이것도 중독이야.
근데 이신 가라고 하잖아 내가 보통. 왜 안 가?
아, 자이트가 아니라니까, 레이트.
가자.
<laughs>
아, 좀 급했어요. 제 딜이 일단 일단 중요하니까.
에.
일단 게임합시다.
자, 천천히. 아, 우리 유리해. 이거 이제 후반전은 우리가 유리해.
초월 없다 전 상대. 아, 물어도 되거든 초월 없어서?
보는 거 물게요.
이것도 중독이야.
이거 순삭 해볼래요? 아니면 어떻게 할게요? 대치?
순서 안 돼.
대치하자.
내가 먹을까?
아 딜 해봐.
아무나 먹어, 아무나 먹어.
내가 먹을게. 딜에 봐요.
애들 왔다. 이거 애들 왔다.
해보자 이거. 어 딜 해봐.
애들 왔다. 애들 왔어.
딜하고 살짝 빠져봐.
일단 라브랑 한 번 썼어요.
딜하고 바로 살, 살짝 빠져봐. 전지거든? 됐다.
스텔라 왔고. 스텔라
얘네, 얘네 초월 채우려고 지금 할 텐데.
이것도 중독이야.
홈불. 헬라 나랑 눈 마주쳤고. 이쪽에 리사 올 거야 이제.
나 원슈팝 있어.
왼쪽으로 리사 올 거야. 오른쪽에 이제
왼쪽에.
도일, 도일 스텔라 둘 다 겹쳤어, 방금 시야.
네.
나 레이더야. 나 레이더 온이야.
왼쪽.
짤짤이 한다.
이것도 중독이야.
다시 가.
스텔라 오른쪽.
다시 오른쪽 가지. 나 누웠어.
그래.
오케이.
얘네 바로 안 죽거든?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이것도 중독이야.
다른 거 되나 이거? 까비.
도일 근다야, 도일 근다.
어 근다 근다 빠졌고. 안쪽에 스텔라 기다려봐.
이거 이거 이제 제 나비 아니면 쟤네 딜 안 돼요.
기다려봐. 스텔, 스텔라 안 보이거든?
어.
쭉 빠졌네.
저, 저 잠깐만요. 왼쪽 립 먹게 한 번만.
오케이.
네, 면 먹고 오세요. 그거 먹으면 런치값 벌죠?
아, 이제. 나 다 했어, 다 했어. 나도 이제 만렙이야.
이것도 중독이야.
이제 우리가 유리하다. 만렙전에서.
아, 근데 이게, 이거 빨리 하는 게 낫긴 나아.
아직 몰라.
불 키우기 전에 진입할게요.
미는 거
맞아. 오케이.
없어요?
통로 살짝 애매하고. 왼쪽에 있다 애들.
어, 왼쪽에 있어.
아, 막았어. 야, 야, 이거 피 한번 채워.
터졌다 이거.
예, 왔다.
끝날래? 괜찮아. 잡기 나 당하게 놔둬. 기어만 안 켜지기만 하면 돼 이거.
야, 세 명.
나이스.
기어 나왔어? 천천히 해, 천천히.
야, 돌컷, 돌컷, 돌컷.
나이스.
나 한 번만, 나 한 번만, 나 한 번만.
딴 거 봐, 딴 거 봐, 딴 거 봐, 딴 거 봐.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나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돼.
이거 리사 잡으면 될 것 같아. 나이오비 이제 온다. 나이오비 이제 온다.
뭐야 왜 맞아? 괜찮아, 괜찮아.
다스로. 이것도 중독.
민호가 그거 계속 보고 있으면 될 것 같아. 민호가 계속 그거 보고 있으면 돼.
까먹었다.
나이오비 초열 없어. 나이오비 초열 없어.
다 컷.
미나, 너 나비 봐. 어, 나비 봐.
민호야, 나비 봐. 그대로 봐. 아니야, 천천히 해. 천천히. 민호 안 죽으면 돼.
미나, 나비 보면 돼.
오케이, 오케이.
야.
날 도울 기회를 주지.
나비 불었어. 나비 불었어. 리사 불었어. 리사.
뭐야.
이것도 중독이야.
연노파 되나요 이거? 오케이.
아, 이거 씨.
자, 통로.
아, 애매, 아, 나비 못, 무- 아, 존나 아쉬운데, 나비 못 먹어.
잘 싸웠다, 이거. 진짜. 아, 아쉽다.
아.
돌진할 거리 한 대 치면.
이것도 중독이야.
아, 진짜 개, 아, 진짜 진공 존나 잘 튕겨주는데, 씨.
어, 맞아, 진짜 잘 끊었어.
아, 네, 진공 레전드 찍었는데, 계속.
막타 먹어. 먹었고.
이거 그냥 갈게요.
왼쪽 가자 그냥 이거.
어, 미나, 이제 너 성장해.
오케이.
트루퍼, 트루, 아니, 그거, 트루퍼 하는 게 낫지 않아?
아, 이거 레이튼 안 쏴주면 꽤 이겼다.
이거
아, 아, 저 녹이자마자 오른쪽에서 온 거라 뭐 할 게 없어.
이것도 중독이야.
아, 레인 정상이 안 맞지.
이거 나 내가 리사 보고 있어서 낚시를 돌렸는데 압박해야 돼 이거. 압박해봐요 리니.
스펠 받았고.
이것도 중독이야.
전지 밀어넣어야 된대 이거. 타워으로 막아.
빼야 돼, 빼야 돼, 이제 빼야 돼, 이제 빼.
아, 빠져. 보자 오른쪽 가 또 예.
전지 그냥, 전지 그냥 줘, 전지 그냥 줘. 어쩔 수 없어.
어. 아니 근데 호자 왜 이렇게 똑똑해?
아, 아까, 아니, 아까 존나 아쉽다.
에바지 방금은.
나비 물었으면
어.
아, 그러니까 아까 끝낼 수 있었는데. 아, 이거 나비 물었으면 끝났을 거 아니야.
이것도 중독이야.
음 맞지.
잘 물어줬는데.
아, 이거 내가, 내가 리사를 그냥, 아.
야, 이거 림 먹어. 왼쪽에 있는 거 이제.
아, 괜찮아, 괜찮아. 미나 실수, 실수해도 괜찮으니까. 우리 이길 수 있어.
아, 내가 죽어서 그래. 내가 죽어서 그래.
아, 우리 후반전에 아까 봤듯이 우리가 무조건 유리해.
네.
방금 전에 어 린이 진공 키면 무조건 기어 무조건 나와야 돼. 상대 궁 막 박아야 되거든.
이것도 중독이야.
기어, 기어 때문에 진공도 이- 방금 엄청 길어져가지고 상대팀 딜러 다 묶였거든? 내 쪽에.
이게 문
자, 그냥 일보 키고 아예 살릴게요. 제가 안 보이면
어.
어, 맞아요.
그냥 딜을 안 하는 거.
그거 그렇게 플레이해도 돼요, 진짜로.
어차피 지금 후반 일 바가 이십삼 초거든?
진짜 개천천히 플레이해도 딜 나옴
그냥 안 들어가고, 응.
이것도 중독이야.
우리가. 저희 상대는 나비만 딜 나오고.
성공만 쓰고 도망갈게.
이거 조심해야 될 게 상대가 찌르, 찌르자마자 바로 기어랑 초열이랑 유성 다 같이 나와서 한 명 녹는 게 그게 가장
그리고 그러니까 그런 그것만 안 당해주면 돼요. 저희 저랑 제케일이 선봉장이랑 웬만해서 안 녹아요. 체력이 육천이 넘어가서.
아 그래도 초열 맞으면 녹긴 함.
아, 초월까지는 안 나와요. 그래서 웬만해서.
이것도 중독이야.
겹치지 마. 안 겹치면 돼.
조심해.
망쳐주겠어.
왼쪽에 리사? 나, 나 레이, 나 지금 레이드 on 했으니까 제, 어, 나 스텔라 왔다.
스텔라. 스텔라 공격적이네.
이것도 중독이야.
왼쪽 언덕 크게 먹자. 이거 뭉쳐다니자 이제부터. 시야 볼 때도.
어.
오케이.
뭉치는데 너무 많이 뭉치면 안 돼.
어, 너무 많이 뭉치지 말고.
너 먹으면 여기 놓일 것 같은데? 어떻게 할래?
어. 우선 대친해줘야 돼. 라인 미는 거.
스텔라 오는 중.
이렇게 오른쪽.
리사, 리사 여기 있어. 이쪽에 있어.
괜찮아.
여기 뚫렸다.
오케이. 오른쪽.
이것도 중독이야.
스텔라 피 좀 많이 깎았어.
아, 이거 친척 가지고.
전투 볼게요. 전투.
얘네 이거 먹으러 갔거든?
나 로스 빠졌어. 안 빠졌냐?
여기 조심해라.
야, 녹여봐 이거. 녹여봐, 녹여봐.
지금, 지금 못 녹여. 지금 못 녹여. 살짝 빠져봐.
네.
수비 빠졌다, 린.
기어, 기어 대박. 기어 세 명.
이거 이 싱크.
야, 신입, 야, 야, 기어, 야, 개대박. 빨리 와 그냥. 이거 이겼어 무조건.
조심해.
나비 조심. 나이스. 이거 탱 둘 다 따였다.
야, 레이팅 봐줘야 돼. 레이팅 봐줘야 돼, 이거. 나이스.
오케이, 이겼다 이거.
나이스.
이것도 중 여기가
야, 로엘이 물었어. 빨리 와봐.
끝내, 끝내.
야, 로엘이 물었어.
야, 초열 조심해라. 초열 조심하라 했다. 혹시 오니까.
오 초열만 안 나오면 돼. 끝났어, 이거.
이겼다. 아, 나이스. 나 디버줄게 이거. 야, 정면 보된다. 나 디볼게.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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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야, 또 뭐야.
야, 잠깐만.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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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비 컷. 아, 나비 컷.
이것도 중독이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끝났어.
아, 나이스.
야, 시야가 안 보였는데 나비야.
이거 방금 그 뭐지, 호자랑 같이 와갖고.
그래도?
그러게, 나, 안- 나, 나, 나 여기 못 봤는데.
나도 못 봤어.
나만 봤냐? <laughs>
저,
어떻게 첫 판다 우리가 이겼어.
이거 성진 쓰고 호자랑 시야에 가려고 했어.
오케이.
나이스. 고생.
좋아. 아, 근데 지금 진짜 레전드였다, 아까부터.
아, 지금 잘 줬음. 그거 리사 카드 칠 때 갖고.
진짜 오졌음.
그냥 기어 나오자마자 계속 진공 땡겨서 삼, 삼진공 나오고 해서 그냥, 그냥 캐리해버리.
아.
야, 지금 우선 라이언 지금.
아, 라이언.